음흠.
음.
쓰셨네.
음, 가만히 있어. 여기서, 음, 여기서 이제 장기 도사를 보면은 이거 때리는 거 사십 퍼센트, 요거 나오는 거 삼십 퍼센트, 예?
예. 네. 네.
요거 뭐, 이 퍼센트가 있어요. 이거 때리고 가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네.
한번 때려봐.
때린다.
그런 거 한번 때릴 줄 알아야 돼.
때린다.
예. 때릴 줄 알아야지. 음. 잠깐 차가 한번 들어서 이거 한번 오늘 이거 공격 한번 해보자고. 이거 아직 먹지는 못해.
그쪽으로.
먹지는 못해.
네.
자, 이렇게 하면 이걸 나가줘요. 음. 여기서 어떻게 뜨나 보고 이런 거 공격 한번 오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예.
이게 나오질 못한단 말이지. 이거 떨어지니까.
네.
음. 여기를 밟아서 여기를 들어가서 이걸 치러 갑니다. 어?
음.
내주걸림 요거 요즘에 안산 태생이 뜨고 있는데 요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 빵 갈기는데 이거를 잡으러 오지.
보자.
가만히 있어라. 여기를 갔더니 이걸 잡으러 온다. 여기 올라가니까 여기를 파고 들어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죠.
음. 일단 차가 먼저 진출했으면 좋겠네.
저게, 저게 진출하면 저게 넘어가지.
차가, 차가 나간다. 녹는다.
여기 당기니까 여기를 한번 밟아줘가지고, 음.
어차피, 네.
야, 이걸 여기를 가가 저기 가지. 이걸 올라가나? 이게 몇 급이야? 이게 이번 오 급이지.
오급.
이거 요즘에 안산 태생이 요거 뜨더라고. 네, 연희 여사님 어서오세요. 연희 여사님 사랑합니다.
네, 연희 여사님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리유님 특훈이에요. 특훈. 음. 음, 특훈이에요. 그 다음 여기 한번 밟아보는 거지. 음.
전 가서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뒤로 가서.
음, 그거 이쪽으로 한번 밟아봐요. 음, 요거는 오늘 한번 내가 보여주려고 그러는 게 있으니까.
네. 아, 뭐, 이거는, 없- 아, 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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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로.
보로 지킨다는 거지. 이거 한번 올라가서,
방어로 치시겠다.
이거는 못 밀지? 먹으면 되니까. 이게 여기 한번 밟아. 이거 밀지 못하지. 먹으면 되니까.
네.
아, 연희 여사님이 김현중님하고, 야, 그거 한번 오늘 하면 좋겠는데. 여기 요즘에 그 안산 테스 형이 요걸 어디서 배워가지고 와서 요거 김경중 명인이 요렇게 가끔 뜨는데, 요거 이렇게, 음?
아, 음,
여기 들어가서 여기 찔러가면 되는데, 이게 차가 올라 찍히니까 상이 올라왔기 때문에 찍히면 여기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뭐, 네.
정순섭님 어서 오십시오. 야, 오늘 아주 올멤버들 다 왔습니다.
음,
기룽님만 들어오고, 에, 서현승님이 안 들어오셨네. 매주꼴님. 아, 요즘에 매주꼴님이 아주 은근히, 네, 잘 두시는 것 같아요. 매주꼴님.
매주걸림 잘 드시죠? 예. 어, 뭐냐?
이건 뭐야?
음, 뭐, 뭐,
그건 갈겨야 되겠네?
잠깐만, 뭐, 걸리는 게 있나?
공짜잖아.
마, 먹어도 뭐, 마루 걸리는 것도 없고.
음, 그거는 쳐야지.
공짜 주면 무서워가지고. 아,
네, 공짜, 가족적인 분위기예요. 예? 매주꼴님.
네.
정순섭님도, 예, 좀 자주 들어오시고, 예.
음.
또 이 김태수 이거, 이거, 어, 어떻게 배웠냐?
아, 네, 이것도.
푸아! 푸아! 야, 푸아! 그거 웬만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게 허파가 아주, 네, 거기 뭐 아주 폐에 바람이 들어가겠어요. 으하하하 하면서 도포자락을 휘날리면서 무림의 고수들이 사라지는 건데, 예? 음, 이거하고는 조금 감각이 다릅니다. 음, 그 자리 정도 갈 수가 있고, 음,
안산 테스 형이 이상해졌어요. 한번 터지더니, 심하게 터지더니, 이상해졌어요.
음, 아주, 아.
응? 아, 다나네, 다 나의 것이야님. 예, 안녕하십니까.
성동아재님도 무림의 고수들, 에, 무림의 고수들 비밀 병기, 암기 이런 거 참 많이 쓰죠. 어디를 가는 게 좋나? 어느 자리? 그 자리 괜찮아 보이네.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자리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응? 요 자리 들어가는 거.
음, 네. 네.
어, 그럼 뭐 이렇게 가서 맞겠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다.
네.
연희 여사님 아주 애초에 달았는데, 아, 김현중님이 잠시 은둔에 접어들었을 때 달았나 보네. 아, 그런 거는 나중에 채워, 옆구리 채워줘도 되고. 응. 먼저 휴갈게 해야지.
네.
오인가. 아, 그걸 뭐 착하게 알려줘. 음, 착하게 알려줄 필요가 없지. 음. 음, 저기 말을 줍는다. 포가 줍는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걸 잡는다.
네.
이걸 잡는다. 이걸 잡는다. 이걸 잡는다. 이걸 잡는다.
음,
그러면 나는 포하고 이게 떨어졌고, 예?
네.
여기 말 떨어지고 포 떨어지고 차 떨어지고 말 한 필 더 따로 또 잡는 거잖아.
음,
이걸 먹었다. 이걸 먹었어. 이걸 먹었어. 이걸 먹었어. 포를 이거 제꼈다 이거지.
네. 제가 선수네요.
예?
제가 이득이네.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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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 아니, 아니야.
먹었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왜 그러냐?
먹었다.
이거 놓아보게 되나?
먹었다. 예.
지금 되겠지. 이, 이거 잘 봐야 되는데.
네.
이게, 에, 순간적으로 이게 되는 것 같아, 이거지. 이렇게 먹었다, 이거야.
먹었다.
그리고 이걸 제끼지.
먹었다.
자, 이걸 먹었지.
먹었다.
자, 이걸 제낀단 말이야.
네.
이걸 제끼잖아.
네.
이게 터지잖아.
나 긴장해. 예.
에, 그러니까, 야, 이건, 이건 안 되는구나. 어, 이건 안 되는구나. 이, 이 요구까지 봐줘야 되는 거야. 순간적으로 이거 안 되는구나. 응?
음.
그러면은 뭘 더 해야 되나?
뭐 궁을 틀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막아 나간다. 상을 친다.
그걸 어디로 들어? 줄다리가 없는데.
못 튼다.
때린다, 먹는다. 그 다음에 줄차를 산다.
상
여기서 조금 봐야 되겠네. 음.
막아 나가는 것도 괜찮. 막아 막아
어, 막아랑 옆구리가 잡히는 거고. 자, 이걸 먹었다, 이걸 먹었다.
막 막아난다.
저 장을 때렸다. 말떼기를 먹고 상장을 쳤다. 먹어보지, 그냥. 말 먹어보지. 포주고, 옆구리 붙는 게 없으니까. 일단 먹고, 상장도 나오니까, 내 상장이 나오고, 음.
먹었지? 차가 가만히 있어라. 줄차를 세워봐. 줄차를 세우면 어떡하지? 줄차를.
상장을 치면은 어떻게 되나? 상장을 친다, 내려간다, 먹는다, 장.
궁이, 궁이 내려가잖아. 그러면, 그럼 먹고 봐. 상에 먹고 왔을 때도 나한테 이, 이걸 먹었을 때, 먹고 이거 아니고 줄차를 세워서 이걸 때리고 가자.
음,
또 먹으면 또 먹고 이건 먹을 수 있으니까.
음.
내려가면 붙어보는 게 괜찮겠나? 어? 깜짝이야. 이게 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이걸 때리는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 그렇게 깜, 깜짝이야.
장, <laughs> 장이네.
마가 튀어나간다. 아, 마가 튀어나간다.
음,
음, 마가 튀어나가는 거 좋아요. 예. 이게 몇 급 장기라? 음, 오급 장기도 조심해야 돼요.
네,
조심해야 돼. 이게 나가는 건 좋은데 옆, 옆구리 터져서 또 장군하고 뭐 이렇게 붙으면 내리면 이 옆구리가 여기가 좀 서늘하지, 옆구리.
네, 예,
이게 저기 소녀 장기가 되는 거야. 말 튀어나간다는 건 이거가 이렇게 나가면 여기 터진다고.
음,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먹고 먹을 때 저 꼬린 치잖아. 이 궁이 빠질 때 이런 상 날라가서 이걸 걸리면서 이걸 잡는 게 아니라 때리고 먹, 먹으면 또 때리고 궁이 이렇게 빠지거든. 그럼 상이 여기 빠지면서 이 차가 내려가서 이 꼴인데요. 이 자리 알아요? 옆구리. 자, 이거 때렸다. 먹었다. 또 장군 궁이 이렇게 가거든.
나, 예.
그럼 상이 여기를, 아, 이게 아니구나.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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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이 거기 가네.
일로 가, 일로 가야죠, 상이. 네,
내가 좀 헛보고, 헛보고 있네. 소녀장기 전수 중에 에스에스에이님 어서오세요. 여기가 조금 생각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아까 뭐 이렇게 좀 약간 이거, 이 판에 좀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간 거예요.
네,
음, 좀 치고 들어가는 맛에. 치고는 어때? 예? 장기 공격하는 맛에 주는 거지. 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짜고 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짜고, 응? 짜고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여기도, 여기도 그런 분이 몇 분 있어요. 지금 구단 중에 한 분이 여기 있는데, 소녀장기 창시자. 소녀장기 창시자가 있어. 아, 소녀장기 창시자가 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특훈. 네, 매주걸님 특훈이에요.
네.
특강. 자, 십사 급에서 한 두 번인가, 예, 특, 특훈을 해서 지금 오 급까지 올라왔죠. 그런데 소위 칠 급에 있다가 구 급 갔다가 십 급 갔다가 온 뭐 난리 부르스를 했죠.
젠틀몬스터님, 네.
그러다가 자꾸 치는 사람들 부르 <laughs> 그러다가 지금 다시, 예, 자, 자력으로 이제 술을 뭐 아주 끊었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정신 차리고 다시 이제, 예.
그 술 끊고 밤낮 술 먹고 하다 보니, 예, 술 먹고 장기 두다가 계속 백코스 했는데 이제는 패퇴가 더 이상 없다.
술 먹고 장기 절대 안 둡니다, 이제. 예.
퇴각은 없고 오로지 전쟁만 있다.
손발이 잘 맞는 말씀. <laughs> 천상천하님.
천상천하. 예, 지금 약간 걱정하는 거죠.
아, 네.
이게 지금 뭐가 장구치고 빠져야 되는데 장구치고 빠질 사이가 없어. 이거 장구치고 빠져야 되는데 이거 지금 당장 터지겠지. 여기 터지지.
예.
여기 이거 거-, 걱정이지. 아, 이게 지금 후달리는 거야. 네. 매주골님도 한번 언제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하면은 이제 구단 다르, 다르셔야 되는데 아까 오십 점 몇 퍼센트 같은데요.
<laughs>
조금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루팡님도 늘으셨다 그러고 또 아까 또 어느 분이 늘으셨다 그러더라. 루팡님이 늘으셨다 그러고
음,
이거는 뭐야? 거기를
마가 한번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가 나가?
어, 마가.
이 포가 이걸 잡잖아.
아, 포가 잡는다.
응. 응? 이 포가 이걸 잡는 거니까 이걸 띄워서 이 상을 한번 걸어야 되겠는데?
예. 음,
음. 그러면서 그게 가만있어 봐. 여기, 여기를 빼는 게 좋은지, 요걸 빼서 좋은지. 네, 요건 조금 봐야 되는데, 요거보다는 요게 좀 좋아 보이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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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게, 응?
음.
요것도 괜찮은데, 잘 빼. 매직골님, 네. 야, 남자답게 이걸 먹는다. 그러다가, <laughs> 대신다. 야, 집에 가, 집에 가요.
가야죠, 집에. <laughs> 예, 집에 가요.
그 집에 가요. 이렇게 남자답게, 에?
<laughs> 예. 음,
음. 자, 이제는 뭐, 때리고 나면 참 좋네. 야, 응? 음, 그거 탁 때리면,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차로 먹는, 아니지.
차로 먹는다? 아니지.
차로 먹는, 먹는다.
차로 먹으면 상으로 먹으니까 그걸로 먹어야지.
그렇지. 예, 그냥 바로 면, 면차, 면차로 갔다가.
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봐줘도 요걸 먹으면 이걸 못 먹는다.
그렇지. 예, 포가 있으니까.
여기 빠지면 내가 여기 골인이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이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요거. 요것도 이렇게 보면서 나 요거는 뭐예요?
음,
그거 재밌게 뒀네. 그럼 뭐예요?
뭐,
이, 이걸 알아야 돼.
먹는다.
그렇지. 뭘로 먹을 거야?
먹는다. 외통이죠, 그럼 먹으면.
애통이 아니고 궁이 위로 올라오지.
그래.
음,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 그 대신에 이제, 자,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이제 집에 모신다.
차를 먹는다. 네.
그런데 궁이 올라올 때 여기 올라온다. 여기 조금만 더 봐요. 이게 지금 아직은 안, 안 죽었어.
네.
이제 궁이 올라와야 되잖아. 이게 어디서 검토를 눌렀다.
먹었다.
이게 올라온단 말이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장구 치면, 응?
마가 올라온다.
마가 또 올라오잖아.
네.
그러면 이게 양수 겸장을 부르거든.
네.
이게 안 올라올 수밖에 없잖아.
그렇죠.
양수 겸장을 요렇게 부른다. 예, 그러면은 돌아가면 장이야, 장이야. 요렇게 부른다.
그렇네.
요렇게, 요렇게 부른다. 왜냐면 이 상, 상도 있으니까 그럼 이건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
예.
그런데 여기를 때리지 못하네.
아, 못하네.
상장이 있다. 내려간다.
상장이.
아, 이거는 잘 안 터지네. 여기 있어서.
상장을 치면 어떻게 되죠? 내려가나요? 상장을 친다.
상장 지금 내려가지.
내려간다.
여기서 여기서 이걸 <laughs> 먹어야 되나? 자, 이게 통이 안 나오네. 장침 돌아가니까 통이 안 나와. 이 통은 안 나오네. 그냥 이걸 먹어야 되겠네.
아니면은 포로 다시 말을 먹고 장친다, 들어간다.
이, 이 통은 안 나오네. 네. 자, 여기까지.